아들 무시하던 친척, 제 말에 입 닫았습니다. 명절 차례상 차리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평소엔 연락도 잘 없던 친척들이 모이면 꼭 자식 자랑부터 늘어놓곤 하죠. 아이고, 우리 큰아들은 대기업 다니면서 애 둘 낳고 집도 샀다니까. 요즘 집값 미쳤는데도 말이야. 우리 딸은 맞벌이로 사는데 이번에 외제차도 새로 뽑았다고 그러더라고. 큰집 형님이 진우 쪽 쳐다보며 한마디 하시더군요. 어? 진우는 아직도 혼자야. 이제 32인데. 아이고, 늦었네 늦었어. 제 아들은 그냥 고개만 숙이고 밥만 뜨고 있었어요. 속으로는 아, 또 시작이네 싶어 답답했죠. 그런데 그때 아들이 휴대폰을 꺼내더라고요.
엄마, 이번에 계약한 오피스텔이야. 회사 바로 앞이라 걸어서 다녀.
그뿐만 아니라 말을 이었어요.
아, 그리고 해외 출장 다녀오느라 명절 선물 못 챙겼지? 미안해. 대신 보너스 나온 거 엄마 아빠 통장에 넣어뒀어.
그러고는 옆에 앉은 저랑 아버지 반찬까지 챙겨주더라고요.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렇게 부모 생각하는 아들인데 걱정할 게 뭐가 있나. 저는 빙긋 웃으며 친척들한테 말했습니다. 우리 진우는 아직 안 결혼했어도 이렇게 부모 챙겨주잖아요. 저는 이 마음만으로도 충분해요. 인연은 때가 되면 오겠죠 뭐. 그러자 방 안이 잠깐 조용해지더니 큰집 형님이 고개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래, 맞네. 그런 아들이면 어디 가서도 인정받을 거야. 다른 친척들도 어, 그러게, 효도가 최고지 하며 맞장구 쳤습니다. 아들은 그냥 웃고만 있었고 저는 속으로 너무 뿌듯했어요. 자식이 주눅들 때 엄마가 나서서 지켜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